어떻게 하다가 이제 얻게 된 아카데미에서 나온 포니 투 현대 포니 뉴 모델. 포니 투는 승용차의 최신 패션인 long slant nose와 해치백 스타일이 공기 역학적 차체선을 중심으로 국내 최초의 강판 내장 wide plastic 범퍼 도어 미러가 전체적인 조화를 이루었으며 특히 rear combination semi-notch형의 매혹적인 후면은 세계적인 포니투의 새로운 걸작품입니다. 이야, 진짜 말 한번 휘하찬란하다 진짜. 어. 야, 매혹적인 후면. 매혹적인가 이게? 여튼. 근데 포니 투보다 포니 원이 더 멋있는데. 포니 원 이거 헤드라이트 두 개짜리. 아, 이게 매혹적인 후면이구나. 어? 한번 보겠습니다. 상당히 귀한 제품이죠. 예, 이거는 조립하면은 이제 다시 구하기 어려운 그런 모델이죠. 어, 야, 야, 색도가 되어 있네. 빨간색으로. 야, 야, 지리는데? 어? 지금 화면상으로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게. 어, 이 광택이 있어요, 지금 이게. 광택이. 저 어떻게 되는 거야? 야, 마, 어? 어, 범퍼는 따로 다, 이거 아카데미 포르쉐랑 거의 비슷한데? 잠깐만. 아, 이런 식으로. 똑같네, 포르쉐랑. 이렇게 빼는 거. 아, 앞뒤 범퍼가 따로 이렇게 돼 있구나. 플라스틱 와이드 범퍼니까 이게 강조를 해야지. 그렇지. 아, 이렇게. 아, 동그라미. 플라스틱 와이드 범퍼 장착. 어. 플라스틱 와이드 범퍼. 실제로도 와이드. 플라스틱. 예전에 그 뭐였더라? 프레스토. 프레스토라고 포니보다 한 등급 위에 차인데, 이 앞에 쿠션, 여기 범퍼에 이게 쿠션 있잖아요. 그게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선전이 뭐였냐면, 이렇게 차가 앞으로 쭉 가다가 벽에다 쿵 부딪히는 건데 시속 십 킬로미터까지인가? 오 킬로미터까지인가? 문제 없다고 이렇게 그 선전에 나왔었어요. 이렇게 쿠션. 프레스토였어, 프레스토 그게. 아, 요거는 또 박스가 이렇게 따로 이렇게 딱 돼 있습니다. 인형 한 명 포함. 인형 한 명 포함이래잖아, 지금. 어? 아니, 아카데미 포르쉐랑 너무 비슷한데, 지금? 잠깐, 아카데미 포르쉐 어디 갔어? 지금, 잠깐, 야. 야! 어, 저, 좀 멀리 있다.
아카데미 포르쉐가 아니라 천구백오십칠, 천구백오십칠 년 엠비 합의에서 나온 천구백오십칠 년 쉐보레 임팔라? 아, 쉐보레, 아, 쉐보레 임팔라였나? 그거랑 비슷한데요? 밑에 성형해 놓은 게? 지금? 거의 비슷한데? 위에는 왜 또 전차 시리즈야? 뜨면 깨. 아, 이거 디테일하네요. 이거 언제 나온 이렇게 디테일해? 야, 택시, 야, 개인. 번호판까지 있어. 번호판도 여러 개야. 어, 모양도 녹색이랑 흰색이랑. 번호가 없는 스티커는 선택하여 붙인다. 이것도 고무, 아, 이거 그거네. 아, 이거 지금 이 휠 안에다가 고무 바퀴 끼우는 거 있잖아요. 이거 방식은 지금 나오는 아카데미 포르쉐 있잖아요. 그것도 지금 이, 그 방식, 이 방식이에요. 지금 나오는 아카데미 포르쉐 제가 이제 개조한 거죠. motorize 미니카 트랙에 달릴 수 있게. 이거 휠 이제 끼우는 방식이 이 방식입니다. 휠 안에, 여기 안에 이제 이 캡을, 이 고무를 끼우고, 아, 앞바퀴는 그냥 바로 끼우는 거네요. 뒷바퀴에 이거, 이거 고무 바퀴를 끼우고, 예, 샤프트가 꼽히는 방식이죠. 그래가지고 이제 휠을 딱 빼면 이 고무가 같이 빠져요. 그래서 이 고무랑 휠이랑 고정을 해야 됩니다. 좀 까다롭죠, 그게. 사람 한 명 포함 어디 갔어, 지금? 야, 이거 일본 거, 어? 잠깐만. 어, 똑같은데? 거의? 지금 아카데미 지금 나오는 포르쉐 모터 고정부가 여기다 핀을 끼워가지고 이제 솟아나온 이제 그걸로 이 모터를 뒤에를 고정하는 거거든요. 안 움직이게. 똑같습니다. 이게 지금 이 부분이죠. 똑같습니다, 지금. 예. 통과는 안 되고, 아, 똑같네. 통과되는 거네. 이렇게, 이게 통과되는 거잖아. 이렇게 끼워가지고 이게 모터 고정하는 거잖아. 아, 완전 똑같네. 배터리도 지금 똑같네, 똑같아. 이 포니 감성 원하시는 분 아카데미 포르쉐 사면 됩니다. 구오구.
잠깐만, 이거 앞바퀴. 앞바퀴가 지금 요, 아, 앞바퀴가 지금 요 부품 있잖아요, 여기. 요 쇼바가 여기 이제 이게 구십 도로 장착돼가지고 양쪽에 바퀴가 이렇게 딱, 딱, 그것도 똑같습니다. 아카데미 포르쉐랑. 그 방식도. 예, 아카데미는 가운데 이제 이렇게 돼 있죠. 이, 이, 여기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아카데미 포르쉐랑 되게 비슷한데? 이거 뭐지? 어, 타이어. 타이어랑 샤프트 육각 아니겠지? 어, 원형, 아니, 원형, 이 당시에는 원형이었죠. 어, 휠이 하나 더, 잠깐만, 야, 뭐야. 아, 휠이 지금, 이게 뭐 어떻게 된 거야? 잠깐만, 야, 터, 야, 터져, 야, 터져 있어. 야, 터져 있어. 야, 휠 하나 어디 갔어? 야. 아, 이게 터져 있네. 야, 휠 하나 없어졌어. 이거랑. 어? 근데 휠 여분이 있네, 여기에. 아, 뭔지 알겠다. 원래 지금 이 부품이 들어있는 건데, 여기에. 지금 이게 분실돼가지고, 요거를 갖다가, 아, 따로 하나 놓는 거구나. 지금 똑같이 생겼네요, 지금. 보니까. 이게. 요거는 완전 맡기고, 이건 무광 은색, 이건 유광 은색. 아, 따로 넣어놨구나. 어. 요게 없어져가지고. 뒷좌석. 아, 사람. 아, 사람 같은 거 이건 나 이런 거 진짜. 팔이랑 머리랑 좀 고정시키는 거야. 뒷좌석이랑. 이건, 이거 뭐지? 이거 본네트인가? 이거 뭐야? 이거 뭡니까? 잠깐만. 형태가 아카데미 지금 나오는 포르쉐랑 거의 비슷합니다. 그런데 이제 얘가 이제 베낀 모델이 일본, 그러니까 이 당시에는 우리나라가 이제 이런 걸 만들 수 있는 기술이 없잖아요. 디자인하고 설계하고. 일본 건 다 베꼈어요. 일본 거. 일본 거 다 베꼈는데 일본 거 이거 베낀 것 같아. 이거. 야, 이런 거 비슷한 거 베낀 것 같아. 이런 거. 지금 이거는 이제 엠알합인가 여기서 나온 건데 보면 샤시가 형태가 생기에 거의 똑같아요. 샤시 형태가 봐봐.
예, 거의, 아, 근데 이 자동차라는 것이 샤시를 갖다 이렇게밖에 만들 수 없는 한계점이 있는데, 지금 요게 지금 이렇게 자동차, 이제 승용차 이제 좌석 박스가 있죠. 그리고 양쪽에 이제 붙이는 방식이거든요, 이렇게. 어, 그리고 샤시도 거의 유사하죠. 지금 보면 거의 유사합니다. 예, 샤시도 거의 유사하고, 예, 은색 맥기로 구분한 방식도 비슷한데, 지금 여기 보면 여기 옆에 끼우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이거. 이렇게 부착하는 거. 일본 거를 좀 베낀 것 같기도 하고, 여튼. 요게 원래 오리지널인데 없어서 요게 들어있는 거. 어, 이렇게 돼 있네요. 설명서를 한번 볼까요? 뭐야? 아, 금속부 없나? 금속부인가? 아, 금속부네. 아, 이거네. 여기다 금속 이렇게 했어요. 아, 스위치가 살짝 이게 접촉이 잘 안 될 것처럼 보입니다. 생긴 게. 예, 이게 여기 끼워져 가지고. 아, 아, 이걸 이렇게 당기면, 아, 지금 타미야 거랑 똑같네요. 방식이. 옆에서 이렇게 눌러가지고 금속부가 이렇게 오고 또 이렇게 와서 이거를 탁 하면 이렇게 붙게끔. 예. 옆에서, 배터리 옆에서. 예, 이쪽 스프링. 아, 스프링 쪽으로 이렇게 되게. 예, 모터 다는 방식과 똑같죠. 아, 똑같습니다. 아카데미 포르쉐랑. 예, 이렇게 돼가지고 고무 바킹. 포리 부품이 있네, 포리 부품. 어, 앞바퀴 고무 바킹이었어? 그 휠이, 잠깐만. 이게 원래 오리지널에는 휠이, 어, 아닌데? 뒷바퀴만 고무고 앞바퀴는 고무 아닌데? 오리지널도? 이게 똑같은데요? 이거랑 이거랑 똑같습니다. 뭐 후기, 전기 후기 모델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냥 핀이네요. 앞바퀴는. 포리 부품? 그냥, 아, 이게 휠에 끼워지는 게 아니라 휠과 그, 이, 뭐라고 하죠? 축 있잖아요. 그, 쇼바 축, 거기에 사이에 이제 공극을 메꾸는 용도네요. 뒷바퀴는, 아, 똑같네요. 여기. 폴리피치 두 개 끼우죠. 뒷바퀴는. 앞바퀴는 하나 끼우고. 지금 아카데미 포르쉐랑 거의 똑같습니다. 이 방식이.
아, 요거 뒷판이구나. 아, 이게 아까 넓은 판 뭔가 했던 게 여기 이제 유리가 있으면 유리 위쪽에 이제 그 있잖아요. 트렁크 쪽 판판한 거, 그거 재현한 거구나. 이거는 도색 같은 거 필요 없이 그냥 그대로 해도 되겠습니다. 이거는. 예, 도색 필요 없어 이거. 근데 화면이 왜 이렇게 허여멀거네. 아유! 렌즈 닦았는데 왜 그러는 거야 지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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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우, 야, 꽉 껴진다. 저기 걸리는 게 두 군데 있어. 야, 박사감 끝장이다 진짜. 끼우다가 이거. 아, 됐어, 이렇게만 해. 어. 반바 이렇게 넣어놓고 슉, 슉, 슉. 유리는 통, 통으로 된 거. 라이트 부분의 색칠, 라카 사용 금지, 에나멜을 사용할 것. 아, 헤드라이트, 아, 꼬마전구 별매. 아니, 꼬마전구 같은 거 예전에 어디서 하는지도 모르고 지금도 이거 하려면 네이버 뒤지고 해야 되잖아요. 아, 꼬마전구 넣어주면 될 것 같다가 그거 얼마 한다고 이거를 갖다 별매로 해놨어. 나 진짜. 맥기 부품은 접착할 면에 맥기를 칼로 벗겨내고 접착할 것. 맥기. 아, 와이퍼도, 와이퍼도 조립하는 방식이네요. 아, 옛날엔 뒤에 와이퍼가 있었지, 이렇게. 어. 폰입니다. 이거는 이제 리뷰했으니까, 예, 판매를 해야죠. 설명을 해야겠네요. 오리지널 그 광택이 있는 맥기가 바퀴가 없고 그래가지고 옵션으로 들어있다고. 근데 이 포니를 기억하는, 예전에 이 포니의 추억이 있던 분은 지금 아카데미 포르쉐 구오구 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거의 비슷합니다.